성당위 서기 반초르는 일전에 우리 주의 향촌과 도시사회구역에 침입해 빈곤당원과 로당원 그리고 빈곤군중을 위문했습니다. 주당위 이천십칠 년 제이십일 차 상무위원회 회의가 어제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석인 강치영이 회의를 사회했습니다. 십팔 차 당대회의에 안도현에서는 광천수 등 녹색산업을 대대적으로 발전시켜 국가 관련 부문으로부터 전국 수출식품안전시범기지, 전국 유명 브랜드 시범기지, 전국 생태원산지 등 영예칭호를 받아놨습니다. 연길 와룡구 만달광장 구간 배홍구 종합정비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이 공사는 시월 말에 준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주 공상, 가격 감독 등 여러 관련 부문에서는 요즘 연합으로 전주 범위 내에서 연초 제품 가짜 타격, 밀수 타격 전문 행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육일 화요일, 음력으로는 팔월 초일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성당위서기 바인초로는 일전 우리 주의 향촌과 도시 사회구역에 침입해 빈곤당원과 노당원 그리고 빈곤군중을 위문했습니다. 바인초로는 습근평 총서기의 일련의 중요연설 정신을 깊이 관철시달하고 인민을 중심으로 하는 발전사상을 굳게 수립하며 군중의 안위와 일생을 항상 염두에 두고 백방으로 그들을 도와 근심을 들어주고 당과 정부의 따사로움과 관심을 가가호호에 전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바인초르는 우선 훈춘시 반석진 맹령촌 로당원 안진만의 집을 찾아 건강과 생활 정황을 자세히 요해했습니다. 올해 칠십육 세인 안진만 노인은 당령이 오십 년이 넘는 로당원입니다. 안진만 노인이 젊었을 때 앞장서서 사과나무를 심고 촌민들을 치부위로 이끌었다는 사실을 요해한 바인초르는 아주 기뻐하면서 로당원이 선봉모범 인솔 역할을 충분히 발휘해 고향 발전을 위해 적극 기여했다고 하면서 모두가 그의 로고를 기억하고 로당원의 생활을 관심하며 그의 실제 곤란을 해결해 줄 것을 바랐습니다. 이어 바인초르는 도문시 석현진 하북촌을 찾아 빈곤군중 정수신과 빈곤당원 전광국을 각기 위문했습니다. 올해 칠십일 세인 정수신은 최저 생활보장합니다. 바인초르는 정수신과 친절하게 교류하면서 가정과 건강 상황 및 수입 정황에 대해 자세히 문의했습니다. 바인초르는 정수신더러 신심을 굳게 가지라고 격려하면서 현재 당위, 정부의 인솔하에 빈곤 해탈 난관 공략의 템포가 빨라지면서 생활이 날로 좋아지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광국과 그의 아내는 모두 질병으로 앓고 있고 노동 능력이 없습니다. 담화를 통해 이들 가정이 관련 부문의 방조와 부축하에 합작사에 가입하고 리익 배당금을 받고 있으며 이미 빈곤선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요해한 바인초로는 아주 기뻐하면서 각급 조직의 방조와 자신의 노력이 있는 한 이들 가정의 생활이 날로 좋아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바인초로는 각급 지도 간부들이 계속 실속 있게 사업해 빈곤 지역의 빈곤 해탈 템포를 다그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어 바인초르는 연길시 청수원 아파트 단지를 찾아 새중국 창건설에 입당한 올해 팔십팔 세 로당원 김명옥의 집을 방문하고 노인의 건강 장수하고 생활이 행복할 것을 축복했습니다. 위문시 바인초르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로당원은 당과 국가의 소중한 제보이고 빈곤 당원과 빈곤 군중은 관심, 방조가 가장 필요한 사회 군치입니다. 각급 당위와 정부는 중앙과 성당위 포치 요구를 참답게 관철시달하고 감정과 책임을 갖고 사업을 실속 있고 세심하게 하며 그들의 실제 문제를 잘 해결함으로써 광범한 로당원, 빈곤 당원과 빈곤 군중으로 하여금 당과 정부의 관심을 느낄 수 있도록 하고 전성 인민이 함께 전면적인 초요사회에 진입할 수 있도록 담보해야 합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비서장인 장한순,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석인 강치영, 주당위 부석이며 주장인 김수호 등이 상술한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주당위 이천십칠 년 제이십일 차 상무위원회 회의가 어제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석인 강치영이 회의를 사회했습니다. 회의는 전주민족문화사업회의 소집에 관한 해당 사항을 연구하고 관련 사업 배치를 원칙적으로 채택했습니다. 회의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리 주는 또 한 번 전주민족문화사업회의를 소집하게 됩니다. 이는 민족문화 번영 발전을 추동하고 문화인설 전략을 깊이 있게 실시하며 연변 민족문화 브랜드를 구축하고 연변 연성 실력을 제고하는 데 중요한 의의가 있습니다. 전주 민족문화사업 부문과 예술단체는 이번 회의를 계기로 창작 강도를 높여 보다 많은 명품 작품을 내오고 중국 조선족 문화 전승시범국 브랜드 건설에 조력해야 합니다. 각급 당위와 정부는 문화기초시설 건설을 전력으로 지지하고 민족문화산업을 대대적으로 발전시켜 민족문화사업의 번영 발전을 추동해야 합니다. 회의는 전국 규율검사 감찰계통 표창대회 정신을 전달 학습하고 순찰제도 건립에 관한 의견, 주당위 순찰사업기구 설립에 관한 방안, 주규율검사위원회 주재원 파견기구 건설을 강화할 때 관한 실시 의견, 중공연변주 규율검사위원회 주재원 파견기구 주요 직책, 기구 설치와 인원 편제 방안을 심의하고 원칙적으로 채택했습니다. 회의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전주 규율검사 감찰기관은 전국 규율검사 감찰계통 표창대 정신을 참답게 학습 관철하고 깊이 있게 학습하고 실속 있게 일하며 당에 충성하고 깨끗하며 과감히 담당하는 요구를 실천에 옮기고 감독 규율 집행과 문책을 부단히 강화해 당의 전면적인 엄격 관리의 중심 발전을 추동해야 합니다.
주귤검사위원회는 전국 귤검사 감찰계통 선진집체 칭호를 획득한 것을 계기로 주요 책임과 주요 업무에 초점을 맞추며 감독 귤 집행 네 가지 형태를 잘 파악하고 운영하며 당내 감독 전문기관의 역할을 절실히 발휘해 조왕, 성과 주당의 정병이 원활하고 결책이 착지해 뿌리를 내리도록 확보해야 합니다. 회의는 연변주 안전생산조례 폐지에 관한 회보를 청취하고 원칙적으로 채택했으며 절차에 따라 주인대 심의를 제청하기로 했으며 우리 주 이천십칠 년 주요 경제지표 조절에 관한 회보, 이천십육 년도 연변주 본급 예산 집행과 기타 재정 수입 지출 심기 결과에 관한 회보, 주 본급 이천십칠 년 재정예산 초안 조사연구에 관한 보고, 주 본급 이천십육 년 결산 초안에 관한 보고를 청취하고 원칙적으로 채택함과 아울러 절차에 따라 주인대 심의에 제청하기로 했으며 주왕과 성당위에서 발급하고 주당위에서 보존한 추가 납부 당비의 사용사업 방안을 심의하고 원칙적으로 채택했습니다. 회의는 기타 사항도 연구했습니다.
십팔 차 당대회에 안도현에서는 광천수 등 녹색산업을 대대적으로 발전시켜 국가 관련 부문으로부터 전국 수출식품안전시범기지, 전국 유명 브랜드 시범기지, 전국 생태 원산지 등 영예 칭호를 받아놨습니다. 국가의 서부 대개발 정책에 힘입어 안도현에서는 머지않아 광천수 산업을 백억급 산업으로 부상시킬 전망입니다. 김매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도현 이도백화진에 자리 잡은 연변농심 광천음료유한회사의 광천수 수원지 내두천입니다. 장백산 천지물이 자연적으로 샘솟는 용천수는 에스유에스 삼일육 배관을 통해 공기와 접촉 없이 회사의 생산 라인과 직접 연결됐습니다. 회사에서는 식품안전 기준에 따라 수원지 보호, 광천수 채취로부터 포장에 이르기까지 모두 엄격한 관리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이만 톤 이상이 나오는 곳이고 이 주위에서 가장 큰 수원지입니다. 그리고 암만을 이렇게 뚫어서 공기와 접촉 없이 바로 펌프장까지 자연의 힘으로 내려갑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생산을 시작한 연변농심 광천음료유한회사는 이천십오 년부터 가동한 이 기 공장에 올해 제삼 생산 라인을 새로 설치했습니다. 올해 구월부터 삼 호 생산 라인이 정식 가동되면서 전반 물량이 기존보다 일 점 오 배 증가되었습니다. 부지 면적이 삼십만 평방미터를 웃도는 연변농심 광천음료유한회사 이 기 공장은 목전 세 개 생산 라인으로 백산수표 광천수를 시간당 백오십 톤, 연간 삼십일만 톤 생산하고 있는데 그중 팔십 퍼센트는 국외 시장에, 이십 퍼센트는 국내 시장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로 한국에 수출하지만은 일본에도 수출하고 있어요. 미국, 인도네시아가 국가 검증을 마치고 계약 완료 단계에 있으면서 향후 전 세계 많은 국가에 수출할 계획입니다.
연변농심 광천음료 유한회사는 다년간의 발전을 거쳐 현재 공장 규모가 설립 초기에 비해 스무 배 늘어났고 생산량도 여섯 배 증가됐으며 제품의 시장 점유율도 오 년 전에 비해 한국 시장은 세 배 이상, 중국 시장은 두 배 이상 증가됐습니다.
백산수의 생산량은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프리미엄 고급 생수로서 인지도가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차 음료, 탄산수, 그리고 나아가서 맥주까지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향후 이백만 톤 이상의 생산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이때쯤이면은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가 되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난 오 년은 안도현 광천수 산업의 발전이 가장 빠른 오 년입니다. 지난 오 년간 안도현에 입주한 광천수 기업은 도합 열 개, 그중 농심 백산수, 대만 통일, 광주 항대 등 광천수 생산기업 다섯 개가 전으로 생산에 투입했습니다. 안도현의 광천수 생산 능력은 이천십삼 년에 사십만 톤으로부터 이천십육 년에는 삼백만 톤으로, 실제 광천수 생산량은 이천십삼 년에 사만 톤으로부터 이천십육 년에 육십일만 톤으로 증가됐으며 올해는 광천수 실제 생산량이 칠십만 톤을 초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도현에서는 광천수 자원 우세와 생태 우세를 살려 향후 광천수 산업을 백억급 산업으로 부상시킬 계획입니다.
二零一三年，我们矿泉水产业上缴的税金，呃，仅为二百万元左右。呃，二零一六年，我们矿泉水产业这个上缴的税金就已经高达了六千万元。未来的五年呢，呃，将是我县矿泉水产业发展的一个成果的一个巩固提升期。
연변뉴스 김매화입니다.
전주 도시기층 당거서 사업 경험교류 좌담회가 이십오일 연길에서 있었습니다. 조당위 상무위원이며 조직부장인 한양이 회의를 사회했습니다. 회의 참가자들은 우선 연길시 도시기층 당거서 사업 특집 프로그램을 관람하고 연길시 등 다섯 개 단위의 사업 경험을 청취했습니다. 조당위 상무위원이며 연길시 당위석인 강호건이 연길시 도시기층 당거서 사업 경험을 소개했습니다. 조당위 부석이며 연령도 당위석인 강방이 회의에서 우리 주 도시기층 당거서 사업을 잘 틀어줄 때 대해 아래와 같은 요구를 제기했습니다. 대국과 대세를 깊이 파악하고 도시기층 당거서 사업을 더욱 두드러진 위치에 놓으며 시대발전 변화에 적응해 도시기층 당거서 사업의 참신한 구도를 구축해야 합니다.
아울러 연변의 실제 결부에 전주 도시기층 당건설 사업의 혁신 발전을 추동하고 조직 지도를 절실히 강화함으로써 도시기층 당건설 사업의 제반 임무가 실제 시달되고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담보해야 합니다. 한양은 각급 각 부문에서 상급의 정신을 참답게 터득하고 사상 공동인식을 절실히 응집해 도시기층 당건설 사업이 시종 정확한 방향으로 건전하게 발전하도록 확보하고 정밀하게 힘을 내고 관철 시대를 혁신적으로 틀어지어 전주 도시기층 당건설 사업이 새로운 국면을 개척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조담회에 앞서 회의 참가자들은 연길시 도시기층 당건설 사업을 참관 고찰했습니다.
일전에 연길에서 소집된 국가식품안전시범도시 창건사업 소식공개회에서 알아본 데 따르면 지난해에 우리 주는 식품안전보장사업에서 뚜렷한 성과를 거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요회에 따르면 우리 주는 식품안전사업을 정부의 중요한 의사 일정에 올려놓고 십삼 호 경제발전 전망계획에 편입시켜 전주 식품안전사업의 정교화, 계속화 발전을 다그쳤습니다. 일 년 내 우리 주에서는 민속식품에 대한 견본 채취 검사 역도를 강화해 우리 주 민속식품의 질 안전 수준을 효과적으로 제고시켰습니다. 또한 우리 주 공안, 식품약품 감독, 축목 등 부문에서는 협력을 강화하고 공동으로 식품약품 가짜 저질 제품 타격 행동을 펼쳐 식품 안전 우환을 맹아 상태에서 소멸하고 위법 행위를 호되게 타격했습니다. 다른데 우리 주는 성급 시범구 창건, 추적 체계, 기름 물 분리, 료식 공정, 편민 봉사 소개조 등 민생 공정을 지속적으로 실시해 입체적이고 다양한 식품 안전 발전 구도를 구축했습니다. 우리 주 여덟 개 현시는 모두 성급 식품약품 안전시범 현시로 평해 전발됐고, 이로써 우리 주는 전성에서 유일하게 전구역 식품약품 안전검사 평가에 통과한 성급 시범구로 됐습니다. 목전 국가식품안전시범도시 창건사업 관건시기에 진입한 우리 주는 다음 단계 식품약품안전 다섯 가지 공정을 실시해 전주 식품약품안전사업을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게 됩니다.
연길 와룡구 만달광장 구간 배홍구 종합정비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이 공사는 시월 말에 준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와룡구는 불화통하의 지류 개울로서 연길시 서부 신도시 구역을 지나 연길시 백합재원 소구역 서쪽에서 불화통하와 합류합니다. 와룡구 정리 정돈과 신도시 구역 개조의 일치성을 보장하기 위해 연길시 수리국에서는 지난해 와룡구 만달광장 구간 배홍구 종합정비공사를 가동했습니다. 목전 연길시 수리국에서는 이미 연길시 소영진 민주촌으로부터 비나로 구간에 이르는 약 천 미터가량 되는 배홍구 정비공사를 완수한 토대에서 와룡구와 비나로 교차 구간 정비 공정을 펼치고 있는 중입니다. 공사 진행 기간 비나로 교통의 원활함을 보장하고자 연길시에서는 정관 시공이라는 비굴착 방법을 채용할 예정이었으나 시공 중 폐기된 가스도관이 묻혀 있는 것을 발견하고 해당 부문과 상의한 후 가스도관을 제거했습니다.
基本在十月末，进行这个排洪沟的顶管施工。
당안법 발포 삼십 주년 기념 전주 당안계통 당안법률 법규 지식 경연이 일전 연길에서 펼쳐졌습니다. 당안법률 법규 지식을 전사회에 보급하고 법에 따라 당안을 관리하며 전주 당안계통 간부 종업원들의 문화생활을 풍부히 하는 데 취지를 둔 이번 활동에서 주및 여덟 개 현시 당안국에서 온 선수들은 열심히 경연에 임하면서 우리 주 당안계통의 량호한 정신 풍모를 잘 보여줬습니다. 중국인민 항일전쟁 및 세계 반파쇼 전쟁 승리 일흔두 돌을 기념하며 연변대학에서는 일전 애국주의 교육서류 사진 전시회를 펼쳤습니다. 연변대학 사천여 명의 신입생들이 사진 전시를 참관했습니다.
通过这次会展之后，嗯、呃，可以让我更加了解到日本对我们中国的嗯、呃、残忍的罪行，呃，内心也很有很大的触动。然后给我的感觉就是，我们一定要牢记历史，勿忘国耻，然后嗯、呃，警钟长鸣，然后那个好好学习，可以报以后报效祖国。
연변 전당축구 구락부에서 주최한 이천십칠 연길 전당컵 아마추어 축구리그가 일전에 연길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연변 축구 문화를 전시하고 아마추어 축구 선수들에게 자신의 기량을 뽐낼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데 취지를 둔 이번 경기, 연길시 열한 개 아마추어 팀의 선수 백팔십구 명이 참가해 각축전을 벌이게 됩니다. 칠 인조 형식으로 펼쳐지는 경기는 시월 말까지 진행됩니다.
우리 주의 연초시장 질서를 규범화하고 소비자의 합법적 권익을 수호하고자 공상, 가격감독 등 여러 관련 부문에서는 요즘 연합으로 전주 범위 내에서 연초 제품 가짜 타격, 밀수 타격 전문 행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本次卷烟商品专项检查工作组由州工信局、州工商局、州价监局以及州烟草专卖局联合组成，主要以卷烟销售大户、市场摊床、集贸市场、乡镇、城乡结合部的卷烟零售商户为重点检查对象，各县市同步开展专项检查。
오전 집법 일꾼들은 연길시 공원도 서쪽 구역 및 공신음포 근처의 여러 연초 판매 상가에 침입해 집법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들은 상가들에서 물가 부문에서 규정한 관련 판매 가격표를 규범적으로 사용하고 있는지, 가격표의 내용이 진실하고 가격과 물건이 일치한지, 가격표를 눈에 띄게 표기했는지에 대해 자세히 검사하는 한편 표시 가격 외에 저가로 담배를 판매하는 행위가 없는지, 공성영업허가증과 연초 특별판매허가증을 규정대로 걸어놓았는지, 가짜 담배 혹은 밀수한 담배를 판매하고 있는지, 경로가 불투명한 담배를 판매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히 검사했습니다. 동시에 집법일꾼들은 담배 판매 상가들과 일일이 위법 경영 책임서를 체결했습니다. 검사 중 집법일꾼들은 부분적 상가들에서 영업허가증을 걸지 않았고 가격표를 부착하지 않은 등 현상이 존재하는 것을 발견하고 현장에서 경고를 줌과 동시에 기한 내에 정돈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可以说，就是咱们每条烟上都有每家商店的一个呃二十四位的条形编码，也就是说，呃，每个消费者首先要到有资质的、有烟草专卖许可证的商店要进行购买卷烟，然后遇到有什么呃烟质量上有什么问题的话，可以及时拨打我们的投诉举报电话幺二三幺三。
본 프로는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블로그, 위챗 공식 계정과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